안녕하십니까. 돌아온 캉스스피치입니다. 오늘은 김승호 작가님의 저서 돈의 속성의 일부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백육십 페이지입니다. 직장인들이 부자가 되는 두 가지 방법. 우리가 직장에 다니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안정적인 삶의 가치를 두고 있다는 것이고, 창업에 대한 희망보다 두려움이 더 크다는 뜻이며, 창업 욕망이 있어도 아이디어나 자본이 없기 때문입니다. 할 수 없이 직장을 다녀야 한다면 직장인으로 백만장자가 되는 방법은 임원이나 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임원이나 사장이 되고자 할 때 본인이 직장인으로 행동하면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급여를 받고 지시를 받고 정해진 시간에 일하는 피고용인이 아니라 급여를 주고 지시를 하고 시간에 상관없이 일하는 고용주처럼 일을 해야 합니다. 즉 스스로 일 인 기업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상사나 회사는 나의 고객이 됩니다. 시키는 일을 하는 피고용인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나 자신은 나 자신이라는 비즈니스를 경영하는 경영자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 자신이라는 기업의 사장이라는 뜻입니다. 경영자라는 뜻입니다. 스스로를 기획팀 직원이 아니라 회사와 기획 서비스를 계약한 비즈니스 파트너라고 생각하십시오. 내 서비스에 만족하면 회사는 계약을 갱신해 갈 것이고 비용을 올려도 기꺼이 지불해야 할 것입니다. 나를 일 인 기업의 경영자라고 생각하면 항상 서비스 개선을 위해 고민하고 노력할 것입니다. 나로 인해 고객의 수입이 더 발생할수록 나도 수입이 더 발생하고 승진을 이어가게 됩니다. 승진을 이어갑니다. 계단처럼 올라갑니다. 사용자 입장에서 보면 한 명의 직원으로 인해 회사 수입이 증가하면 일반 사원의 급여 체계를 지불하고 싶어도 지불할 수가 없게 됩니다. 퇴사하면 걱정이 되고 그 사람이 창업할까봐 염려되니 결국 동업자 역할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동업을 할 수 없으면 승진을 시켜서라도 급여나 이익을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회사 입장에서 보면 직원은 세 종류입니다.
급여만큼도 일을 못하는 사람, 급여 정도는 일하는 사람, 급여보다 훨씬 많은 이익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급여만큼도 일을 못하는 사람은 해고하려 할 것이고, 급여 정도만 일하는 사람은 자리는 지키겠지만 승진하기는 어려울 것이고, 급여보다 많은 돈을 버는 사람은 승진을 시키고 파트너로 받아들입니다. 급여보다 많이 버는 사람은 작가, 이 책의 저자 김승호 작가님의 기준으로는 급여의 최소 세 배 이상을 이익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하면 급여는 급여와 회사 이익과 잉여금으로 적당하기 때문입니다. 직장 내에서 현실적인 금액으로 세 배의 이익을 내지 못하는데도 승진을 하고 급여가 올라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능력이 뛰어나지만 충성도가 없고, 다른 한 사람은 충성도가 높지만 능력이 모자란다면 사장은 누구를 승진시킬까요? 충성도는 필수 요건이고 능력은 선택 요건이기 때문에 능력이 조금 모자라도 충성도가 강한 직원을 승진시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충성도가 없이 능력이 좋은 직원, 직원은 직급이 올라갈수록, 성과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결국 창업을 하거나 동업을 요구할 수준까지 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균보다 조금 나은 성과와 충성도만 있으면 막강한 임원 후보군이 됩니다. 여기에 말뚝을 박을 만한 두 가지 행동만 있으면 어느 직장에 가서도 성공합니다. 그중 하나는 보고하는 시간입니다. 상사에게 지시를 받고 업무를 끝냈으면 끝냈다는 확인 보고를 해주는 것입니다. 다 했으면 그만이지 라는 행동은 상사의 기준에서 보면 하지 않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작은 행동이 상사에게 가장 강력한 영향을 줍니다. 부하 직원이 있는 사람들도 이 문제로 가장 힘들어하면서 정작 자신은 상사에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상사라도 매번 확인하는 것은 쉽지 않고 본인도 잊어버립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기가 지시한 내용이 보고도 없이 누락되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단 한 번만 그런 일이 있어도 일을 못하는 부하로 낙인 찍힙니다. 그동안 구십구 퍼센트 제 시간에 잘 수행한 업무는 의미가 없어집니다. 반면에 지시를 이행하고 바로바로 확인해주면, 특히 잊고 있던 업무를 마쳤다고 확인해주면 상사의 인식 속에는 믿을 만한 부하로 각인됩니다. 또 하나는 인사입니다.
상사를 어려워하지 말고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든 식당에서 만나든 다가가서 인사하십시오. 이것은 유치원에서 배우는 것입니다. 인사를 정중히 한다는 것은 두, 두 사람 사이에 관계가 생긴다는 뜻입니다. 관계와 인연이 생겨야 일이 이루어집니다. 영어에 Pushing on a string 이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내가 줄에 장, 달린 장난감 자동차를 잡아당기면 끌어오지만 반대로 줄을 민다고 해서 장난감 자동차가 밀리지는 않습니다. 장난감 자동차는 내가 당길 때에만 반응을 합니다. 상사들은 부하들이 자신을 당길 때에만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사가 바로 상사를 당기는 줄입니다. 상사는 함부로 부하를 끌지 않습니다. 충성도가 있는지 없는지 아직 모르기 때문입니다. 결국 직장에서의 성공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자기 일처럼 성실하게 일하고 보고를 바로바로 하고 인사를 잘하면 됩니다. 특별히 작은 기업에서는 이 정도만 해도 바로 몇 년 안에 임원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영자 관점에서 이런 직원은 보석입니다. 마음이 저절로 가고 뭐라도 해주고 싶은 마음이 절로 들며 드디어 내가 후계자를 찾았나 싶을 정도로 아낌을 주게 마련입니다. 그만큼 생각보다 이런 태도를 가진 직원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임원이 되고 사장이 되면 일반 직장인의 열 배 내지 스무 배 이상의 급여소득을 받고 회사에 따라서는 특별소득과 특별수당과 스톡 옵션 또는 경영 참여를 통한 지분 매입도 가능해집니다. 직장인으로서 부자가 되는 다른 방법은 투자입니다. 급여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계속 모아서 종잣돈을 만들고 투자를 지속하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급여를 받는 사람이 투자를 하지 않고 부자가 될 방법은 부자와 결혼하거나 복권에 당첨되는 일밖에는 없습니다. 승진을 통한 성공을 꿈꾸지 않거나 기회가 없다고 생각되면 부지런히 투자에 대한 공부를 해야 합니다. 투자를 하지 않고 퇴직금만 바라보며 노후를 맞이하려 했다가는 인생 후반기가 말년이 비참해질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보장된 직장은 없습니다. 급여의 이십 퍼센트는 아주 없다고 생각하고 이십 년 이상 바르게 모으면 대부분이 부자로 은퇴할 수 있습니다. 단 투자도 치열한 공부 끝에야 성공이 오는 법입니다. 직업이 두 개라고 생각하고 끊임없이 경제를 공부하고 관찰해야 합니다. 투자를 저축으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저축은 더 이상 투자가 아닙니다. 적금도 아닙니다. 물가 상승률, 평균 주가지수 이상을 벌어내는 기술을 따로 습득해야 합니다. 이 기술이 없을 것 같으면 인사 잘하고 보고 잘하고 당신의 상사를 존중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이 두 방법을 모두 실행하면 안정적인 직장인이면서도 반드시 백만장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약속합니다. 지금까지 돈의 속성의 일부를 낭독해 드렸습니다. 오늘 저희 낭독한 책의 내용이 구독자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많은 깨달음과 가르침을 얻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